이십칠 년여간 이적단체로서 판결을 유지, 유지해 온 겁니다.
지금 이적단체가 아닙니까? 이적단체예요, 아니?
네, 대법원 판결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적단체가 아니다가 아니라 그때 당시 이적단체가 아니었다라는 판결이 나온 겁니다. 반헌법 세력이요. 인노회가 아니라 윤석열 정부 행정안전부의 김순호 경찰국장님이 반헌법 세력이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러니까 정부 관료가 이런 반헌법적 발언을 국회에 와서 뻔뻔하게 할 수 있는 게 저는 너무 국회의원으로서 창피하고요.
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신 분입니다.
아니.
팔십칠 년 지금 팔십칠 년 이후에 만들어진 헌법이 박종철 열사의 죽음 이후에 민주화 항쟁으로 우리 국민들이 쟁취해낸 헌법입니다. 근데 박, 홍승상 경감, 홍승상 씨 같은 사람들이 징계도 안 받고 삼십 번 포상 상훈 받고 정년퇴직 명예롭고 떳떳하게 하니까 지금 경찰국장 같은 분들이 이런 국회에 오셔가지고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씀을 자, 당당하게 하실 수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나라가 민주화 이후에 민주화 이전에 군부독재에 복무했던 이들을 제대로 청산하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행안부 장관님, 저 경찰의 민주적 통제에 대한 여러 가지 방안에 대해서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 아무리 좋은 의도였다고 하더라도 이런 인식을 갖고 계신 분을 경찰국장에 앉히시고 나니 내무부 치안본부 시절로 회귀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이 등장하는 겁니다. 이런 인식을 갖고 계신 분을 데리고 어떻게 경찰국으로 경찰, 경찰을 민주적으로 통제하겠다라는 말을 당당하게 하실 수 있으십니까?